시간만 있으면 됩니다. 평생 레시피 뼈다귀탕 시작할게요. 등뼈 먼저 데쳐줄 건데 설탕, 월계수잎, 통후추, 미림 넣고 데쳐줄게요. 무청시래기는 씻고 물기를 꽉 짜주세요. 먹기 좋게 잘라줄게요. 따로 담아주고 감자도 따로 두고 대파는 크게 크게, 양파는 채 썰고 청양고추는 반으로. 이제 시작할게요. 물 7리터에 다진 마늘, 된장, 고추장, 고춧가루, 국간장, 진간장, 참치액, 등뼈 전부 넣고 1시간 삶아주세요. 1시간 지나면 야채 전부 넣고 1시간 더 삶아줄게요. 1시간 후에 감자, 깻잎, 들깨가루까지 넣고 30분만 더 끓여주면 끝이에요. 30분 지나면 완성! 맛있게 드세요.